네, 삼성그룹이 어제부터 하반기 공채 원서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지원하려고 하는 대상이 어디가 됐든 취업 준비생들은 물론이고 가족들도 애가 많이 탈 텐데요.
네, 취업 전쟁은 이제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성형수술도요, 지원하려는 회사에 맞춰서 할 정도라고 한다는데, 자, 노태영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네.
성형수술도 회사에 맞춘다는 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
예, 예를 들어 뭐 삼성그룹은 뭐 이렇게 눈매가 또렷하고 선한 인상을 좋아한다든지, 그리고 호텔 같은 서비스 업종에는 세련된 얼굴을 좋아한다든지 이런 속설이 나돌면서 구직자들 사이에서는 맞춤형 성형수술까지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취업난이 심각하다 보니까 그야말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수술까지 받는 건데요. 이뿐 아니라 수백만 원까지 드는 일대일 취업 과외는 없어서 못 받을 정도입니다. 최악의 취업 전쟁 속 취업으로 가는 좁은 문을 뚫기 위한 눈물겨운 노력들을 들여다봤습니다. 취업준비생 최유진 씨, 대기업 입사시험을 앞두고 한 달 전 성형수술을 감행했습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는 선하고 약간 참한 이미지가 어, 첫 인상으로는 더 호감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눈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기업에서 날카로운 인상보단 선한 인상을 선호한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인데요.
대기업들이 또렷해 보이는 눈매, 좀 선해 보이는 인상들을 좋아하세요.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는 이제 이런 것들은 호텔이나 백화점이나 이제 어떤 기업의 군에 따라서 선호하는 느낌은 당연히 있고요.
최근 극심한 구직난 속에 각 기업마다 선호하는 얼굴형이 있다는 속설이 퍼지면서 성형수술로 얼굴형까지 바꾸려는 구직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미지 이런 것들이 면접에서 상당히 좀 중요한 포션을 차지하는 게 현재 한국 상황이기 때문에 취업 시즌이 다가오면 상당히 많이 좀 올라가게 되고,
좁은 취업문을 뚫어야 하는 구직자들에게 성형도 학점이나 자격증과 같은 스펙의 하나로 떠오른 겁니다.
외모도 하나의 스펙이라고 쳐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준비하는 것도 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의 한 취업 컨설팅 업체 취업준비생 정영재 씨는 고가의 비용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이미지 트레이닝 등 면접 대비 지도를 받고 있는데요.
버튼 하나 정도는 이제 잠, 잠그시고, 네, 단추가 보이게 되면서 어, 그 상대방을 봤을 때 좀 단정하지 못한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감봉이나 약간 낮은 편이시기 때문에 조금 더 크게 해주셔야 힘있어 보일 수 있습니다.
아, 요즘에 취업하기도 만만치가 않고 이렇게 컨설팅을 받아서 저만의 이 특별함을 찾아, 찾아서 이 면접에 이렇게 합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됐습니다. 어, 일을 했었고요.
네. 그동안 주로 어떤 일을 하면서 보내셨나요? 학점 관리에는 많이 소홀하셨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서류 작성법부터 실제 입사시험을 방불케 하는 모의 면접까지 이제는 취업도 과외를 받는 시대가 됐습니다.
과거에 그런 영어 학원이라든지 스피치 학원이라든지 단순하게 어, 그런 취업에 대한 그런 대비를 하던 과정을 벗어나서 이제는 그 전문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업체들을 찾아가고 있는 그런 현실인 것 같습니다.
취업난이 바꿔놓은 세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엔 입사시험도 기업 맞춤형 전략이 뜨고 있는데요. 출판가에선 각 대기업별 입사시험 전용 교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한 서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한 대기업 입사용 교재를 모두 꺼내서 쌓아보니 높이만 일 미터에 달할 정도로 종류가 그야말로 다양했습니다. 현재 출판된 삼성그룹 관련 교재는 무려 예순세 종, 엘지와 현대차는 스물두 종, 에스케이도 열 종류가 넘습니다. 책값은 이만 원대로 만만치 않은 가격인데요. 매달 수십만 원에 달하는 취업 준비 비용에 부담이 더 늘었지만 구직자들 울며 겨자 먹기로 지갑을 열고 있습니다.
부담이 되는 가격이긴 한데요. 한두 푼이 아니니까. 여태까지 나왔던 걸 기준으로 해서 만든 문제집이다 보니까 안 보는 것보다는 훨씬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 너무 많아서 이거를 다 풀어야 되나. 남들은 주변에서 다 준비를 하는데 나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뒤떨어지는 것 같고 초조해져서 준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버지 직장 직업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그런 생각 안 하냐?
이 새끼 뽑아서 아버지 덕 좀 보겠다.
하지만 아무리 스펙을 쌓아도 취업이 하늘의 별 따기인 것이 현실. 급기야 이런 세태를 비판하고 풍자하는 한 인터넷 방송마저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실제 취업 준비생들이 겪은 씁쓸한 일화를 여과 없이 내보내는 이 방송은 취업난 속에 기댈 곳 없는 구직자들에게 톡톡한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취업이라는 주제가 소재를 어디 가서 이렇게 속 시원히 말하기 힘들잖아요. 되게 부끄럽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얘기를 되게 속 시원하게 얘기하거든요. 어디 떨어졌다, 또 떨어졌다 이런 얘기들. 이런 얘기 하면서 조금 저 자신도 스트레스가 좀 해소되는 것 같고.
취업이라는 과정이 얼마나 재미가 없고 지루한 과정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취업 과정도 조금 재밌게 즐겨보고 싶었어요.
올해 대졸자 평균 취업률은 오십구 점 삼 퍼센트로 두 명 중 한 명꼴은 취업 재수를 하게 된 상황. 학벌, 학점, 토익 등의 봉사와 성형까지 더한 취업 구 종 세트를 갖춰도 취업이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정말 요즘 취업 대란 시대다 보니까 각종 기업형의 얼굴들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일종의 공포심입니다. 고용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방향, 그다음에 사회적 안전망, 이런 거는 국가와 사회가 책임져야 될 부분이죠. 그다음에 젊은이들도 자기 스스로 개척하겠다는 그런 정신을 갖고 한다면 이런 취업 대란이라는 것은 차츰 줄어들 수 있다고 봐집니다.
취업 과외에서 기업 맞춤형 성형수술까지 오늘도 과도한 스펙 경쟁에 내몰리고 있는 청춘들. 하지만 취업 대란의 돌파구가 마련되지 않는 한 이런 분위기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